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다 고백 못해도 고백하리라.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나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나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그것도 놀라운지를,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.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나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나 표현 못해도 표현하리라. 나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거룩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. 다 표현 못해도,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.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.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. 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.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거룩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, 그 사랑 얼마나 날 거룩게 하는지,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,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. 자, 우리가 살아오면서 특히나 이제 청소년 때는 그 부모님의 사랑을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부모님이 아무리 잘해줘도 양이 안 차고 때로는 자기 뜻대로 안 해준다고 반항할 때도 있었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철이 들지 못해서 그래요. 아직 부모님의 은혜를 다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시기가 개인마다 다 있었을 것입니다. 우리도 신앙에 철이 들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고 무관하게 내 뜻대로 살아온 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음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잉태되어지고 그 믿음이 자라면서부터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높고 얼마나 깊은가를 깨닫게 됩니다.
아멘.
아멘 하시는 분만 철이 든 줄로 믿습니다. <laughs> 할렐루야. 철이 아직 안 든 사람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헤아리지 못하고 반항하면서 자기 뜻대로 살아갑니다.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. 빨리 여러분들이 철이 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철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깨닫고 그 은혜를 항상 누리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고 그 사랑 앞에서 여러분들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. 그게 신앙 고백이 돼요. 주님 사랑합니다. 베드로도 그랬습니다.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그 고백을 했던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들 가운데 이 신앙 고백이 진실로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.
아멘.